한 번도 없어요.
저 긴 머리를 갑자기 자를 때 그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싹둑 잘라졌을 때 느낌이 어땠나요?
굉장히 시원했어요.
아, 목 뒤에 그 바람이, 예.
항상 긴 머리만 하다가 짧은 머리를 하니까 편하더라고요.
아, 자, 이렇게 파격적인 단발머리만큼 배역에 대한 각오, 또 소감도 남다를 것 같은데요. 어떻습니까?
참 매번 작품을 들어갈 때마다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좀 즐기면서 하고 싶어요. 재미있게 즐겁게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.
사실 제가 이제 출근해서 TV를 딱 틀면은 사랑아 사랑아가 나와요. 아침에. 그걸 항상 보고 제가 이제 뉴스하러 가는데 그때 참 내 스타일이다 이러고 항상 봤는데, 다른 얘기고요. 이번 이덕건 감독님과는 두 번째죠.
네, 두 번째.
예. 지금 다른 배우들은 아마 감독님 스타일을 잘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 한번 해보셨잖아요. 느낌 아니까.
네, 네.
감독님 이런 분이다. 좀 팁을 한번 좀 알려주시죠.
감독님은 칭찬보다는 사랑의 충고를 해주시는 분이신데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<laughs> 다솜이에게 엄청난 칭찬을 해주신 거 보니까 많이 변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열심히 하면은 칭찬해 주시는 것 같아요.
네, 예, 그렇군요. 예. 그거 좀 많은 분들이 좀 알고, 예, 감독님을 대하셨으면 좋겠는데, 백성현 씨가 맡은 박현우 그 역할을 참 수임에게 참 중요한 사람일 텐데요. 자, 그런 현우가 오랜 시간 알고 지낸 자신이 아닌 동생을 좋아한다. 저라면 화났을 것 같아요. 또 양보할 수 있을까요?
<laughs> 글쎄요. 굉장한 충격을 받지 않을까. 항상 집안에서 인정받고 사회에서도 인정받던 수임인데 어린애라고만 생각했던 드림이를 제가 사랑했던 현우가 좋아한다는 걸 들었을 때 굉장한 충격을 받을 것 같아요.
네, 아직 작가님한테 들었는데 결론을 안 쓰셨대요.
네.
좀 작가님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. <laughs>
네, 작가님, 저 수임이도 이쁜 사랑 좀 하게 해주세요. <laughs>
네, 새로운 남자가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생긴 다니엘 헤니 어떻게 등장 안 되나요? 안 되나요? 자, 예전에 사인이라는 작품도 있었고 주군의 태양도 그렇고 강렬한 존재감이 있었습니다. 자, 이번 일일극을 통해서는 어떤 존재를 남기고 싶으신지, 어떤 이미지를요?
그동안에는 좀 강한 이미지를, 인상을 남겼다면 이번에는 좀 더 부드럽고 옆집 언니 같은, 동생 같은 그런 편안한, 친근한 느낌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
친근한 이미지로 다시 한번 다가오길 기대를 하겠습니다. 황선희 씨 만나봤고요.